자, 지금 이동은 잘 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플레이어가 아무런 애니메이션도 없기 때문에 심지어 자, 뒤로 가는데 그쪽으로 바라보진 않죠? 네, 뒤로 가고 있어요. 세상에 맙소사. 우리는 이동을 할 때마다 어, 이 플레이어가 약간 반응 좀 하도록 진짜 게임같이 어, 그런 이동 좀 하고 싶어요. 그렇게 한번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방향부터 해볼게요. 지금 sprite renderer를 펼쳐보시면은 flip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오, X축과 Y축이 있네요. 자, X축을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반대로 바라보게 돼요. 오, 자, sprite renderer에만 있는 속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flip X를 체크해야 하는 그 순간이 언제죠? 좌측으로, 즉 이쪽 방향키로 눌렀을 때죠. 즉 X가 마이너스 일일 때입니다. 자, 이거 잘 인지를 하셔서 코딩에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게임 끄시고 스크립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에서 지금 우리가 input 벡터를 계속 실시간으로 자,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후처리, 나중에 처리를 할 때 보통 어디에서 작성을 하느냐? void late update입니다. 자, late라고 검색하시면은 이렇게 late update가 나오고요. 이거는 업데이트가 끝나고 자, 다음 프레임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실행되는 생명주기 함수입니다. 자, L 대문자고요. U 대문자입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만약에 if죠. 자, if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은 이렇게 if 쓰시고 그 다음에 조건이 들어가는 소괄호 열고 닫고 있고요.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하는 그때 실행되는 로직은 자, 이렇게 중괄호 열고 닫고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요. 근데 조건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input 벡터를 복사해서 집어 넣습니다. 자, x가 어떻게 해요? 일단 키를 눌렀을 때만 내가 좌우 반전이 돼야 되니까요. 그럼 키를 안 눌렀을 때는 지금 이 로직이 실행되면 안 되죠. 그래서 는는 영이 아니어야 됩니다. 자, 는 두 개 붙이면은 이건 이제 비교 연산자 되고요. input 벡터가 영일 때? 아니죠. 반대죠. 영이 아닐 때. 자, 맨 앞에 있던 는, 자, 이 꼴이 느낌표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반대예요. 반대. 아니다. 음.
라는 의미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까 우리가 여기에서 이 sprite renderer의 flip X를 체크를 해야 한다. 자, 그럼입니다. 자, 그거 해볼 건데요. 지금 sprite renderer 했나요? 없네요. 자, 그래서 sprite renderer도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sprite renderer. 저는 이건 보통 이제 sprite라고 하거든요. 저는 이름을 짧게 짓는 걸 좋아해서, 자, sprite도 동일하게, 자, 원래 있는 거 복사시켜 주시고 붙여 넣어 주시고 타입만 이렇게 바꿔줍니다. 간단하죠? 네. 원래 코딩 하실 때는 원래 컨트롤 씨브이 좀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 sprite 가져다 쓸 건데요. Late update 이 if문 조건 안에다가 sprite 넣어주고, 우리가 지금 바꾸려는 속성이 뭐였죠? Flip이었죠. Flip 써줍시다. 무슨 축이었죠? X였죠. X 넣어줍시다. 그 다음에 는 주시고 여기에 bool값 true 혹은 false 둘 중 하나입니다. 어? 자, 이때 손을 듭니다. Goldmetal님. X축이 마이너스로 키를 눌렀을 때죠. 그러면은 또 여기 if문을 써야 할까요? 아, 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이때를 위해서 그냥 바로 여기에다가 부등호 넣어주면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갈게요, 여러분들. 자, input 벡터의 X축이 어떻게 해요? 영보다 작으면, 자, 비교했죠. 이번엔 비교 연산자 들어갔습니다. Input 벡터 X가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만약에 지금 우리가 좌측 키를 누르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이거는 true가 되겠죠. True, true가 그대로 여기 flip X에 들어갑니다. 신기하죠? 음. 만약에 우리가 요거 이제 우측 방향 눌렀다. 우측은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은 영보다 크죠. 그럼 지금 이 식은 틀린 식입니다. False가 되는 거죠. 그럼 false가 flip X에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계산한 식을 바로 집어넣을 수 있다는 사실. 자, 여기까지 완료되었으면은 나가볼게요. 자, 나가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한번 어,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 sprite renderer와 플레이어는 이렇게 열어주세요. 그리고 자, 좌우 아래 방향키 한번 눌러주십시오. 자, 오, 좋아요. 자, 이렇게 잘 움직이고 지금 flip X가 실시간으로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이제 약간 좀 됐네요. 그쵸? 근데 여기에 뭔가 좀 부족해. 뭐죠? 애니메이션. 자, 애니메이션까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은 어, 이미 뭐 제가 애니메이션 폴더 안에다가 enemy에 대한 내용은 다 집어넣었지만은 플레이어는 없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는 직접 같이 한번 만들어본 시간 가져볼 거예요. 자, 투디에서는 뭐 여러가지 이제 애니메이션 기법이 있지만은 우리는 셀 애니메이션이라는 기법을 쓸 겁니다. 셀 애니메이션?
셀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run이 영, 일, 이, 자, 이렇게 보면 크게 보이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이거를 순차적으로 재생시키는 거를 우리는 이제 셀 애니메이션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거를 이제 애니메이터하고 애니메이션을 사용을 해서 할 건데요. Run 영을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Shift 누르시면서 Run 오를 한번 클릭해 보세요. 쭉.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여섯 가지 sprite가 다중 선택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꾹 누르시고, 자, 불 켜졌어요. 이 불 켜진 상태로 어디로 가느냐, 쭉 hierarchy로 갑니다. Hierarchy. 그 다음에 여기 플레이어 보이시죠? 플레이어에다가 집어 넣었습니다. 그럼 뭐가 뜨느냐, 이렇게 Create New Animation이라는 창이 열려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투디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자, Undead Survivor 폴더에 애니메이션 폴더로 들어가시고요. 지금 파일 이름이 New Animation인데, 자, 이러면 안 되고 이게 어떤 애니메이션인지, 자, 누구나 보기 쉽도록 파일 이름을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일단 run이죠. 근데 누구의 run이에요? 플레이어의 영. 일은 나중에 캐릭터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애니메이션도 한번 같이 해보죠. 지금 보시면은 스탠드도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했잖아요. 자, 이번엔 개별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자, 스탠드 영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컨트롤 누르시고, 자, 스탠드 일, 스탠드 이, 스탠드 삼 이렇게 개별적으로 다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도 드래그 쭉 하셔서 플레이어에 놔주시고요. 자, sprite 폴더 나와주시고 애니메이션 폴더 들어가시고 지금 run 플레이어 영 있죠? Run만 스탠드로 바꿔주시면 좋겠네요. 저장. 자, 하나 더 있습니다. Dead죠. 자, 죽었을 나는 묘비. 자, 두 개 선택해서 똑같이 자, 드래그 해주셔서 애니메이션 폴더에다가 dead 애니메이션으로 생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들어 봤더니 지금 플레이어 object에 뭐가 생겼죠? 애니메이터라는 새로운 component가 생겼습니다. 자, 이 애니메이터 component는 애니메이션을 상태로 관리하는 component고요. 실질적으로 데이터는 이 컨트롤러 안에 있습니다. 컨트롤러요? 우리 컨트롤러 만든 적 없는데.
자, 우리가 드래그했을 때 이제 애니메이션 파일 만들었잖아요. 애니메이션 폴더 들어가시면은 이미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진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애니메이션 컨트롤러죠. 자, 에프 이 번 누르시면은 이름 변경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이 애니메이션 컨트롤러는 앞에다가 저는 A하고 C 이렇게 붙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폴더 맨 앞에 나오기 때문에 좀 더 파일 보기가 쉬워집니다. 그 다음 이거 더블 클릭하시면은 자, 애니메이터 창이 나옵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애니메이션을 상태로 관리하는 그런 컨트롤러고요. 아, 이거 마우스 휠로 드륵드륵 하시면, 줌아웃 하시면요. 자, exit, 자, exit가 혼자 <laughs> 외롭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왜 이렇게 외롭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지고 와요. 이렇게 가지고 옵시다. 세 가지의 기본 상태를 주어지고요. 그리고 지금 황금색, 자, 노란색으로 된 부분은 기본 실행되는 상태를 뜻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 상태가 뭐죠? 런이죠. 아, 사실 기본 상태는 가만히 있는 상태가 좋을 텐데, 그죠? 지금 보시면 우리가 집어넣었던 세 개의 자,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상태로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들어가면은 이렇게 위치 이동 가능합니다. 한번 이거를 조금 더 이쁘게 우리가 컨트롤하기 위해서 바꿔보도록 하죠. 일단 스탠드, 자, 가만히 있는 게 기본 상태가 돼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클릭 하시면은 Set as Layer Default State라는 게 있습니다. 어우, Default State, 기본 상태구나. 선택하면은 이렇게 노란색 바뀝니다. 이름도 바꿔주도록 하죠. 스탠드는 스탠드, 런은 run, dead는 dead. 됐습니다. 자, 스탠드는 entry 바로 위에 오시고요. 자, run은 스탠드 아래에 오게끔 하겠습니다. 그 dead는요, 이 상태든지 이 상태든지 상관없이 무조건 실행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 any state 위에다가 배치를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었죠? 자, 이러면 끝일까요? 아니죠. 우리가 상태를 바꿀 수 있도록 화살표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요. 일단 스탠드 선택하시고 우클릭 하시면은 Make Transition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선택해 보세요. 그럼 화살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빙글빙글 나오죠? 자, 목표 지점 run 선택해 주고요. 반대로 run에서도 우클릭하셔서 Make Transition, 자, 스탠드에다가 연결해 주시면 왔다 갔다가 어, 생겨납니다. 자, 이렇게 일 차선, 이 차선 됐죠? 그럼 dead는요, any state에서 Make Transition 가도록 하고요. 플레이어가 죽으면 여기서 그냥 바로 게임이 끝이기 때문에 일단 나가는 출구는 연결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도로는 깔아놨는데 어떤 조건에서 이렇게 상태 이동하는지 그걸 또 우리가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아하, 그렇구나. 그거는 어디에서? 바로 파라미터에서 하는 겁니다. 자, 파라미터 보시면 비어 있어요. 자, 조건을 위한 파라미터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할까요? 여기 플러스 누르시면은 자, float, int, bool, trigger. 자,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float 눌러주고요. 속도를 넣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 이름은 스피드라고 하고요. 하나 더 할게요. 보통 이제 플레이어가 뭐 사망했을 때 아, 그때를 위해서 자, 우리는 트리거 추가하도록 하죠. 트리거는 dead로 하겠습니다. 트리거는 따로 값은 없습니다. 그냥 신호만 주는 겁니다. 딸깍딸깍 이렇게 신호만. 음. 그럼 이 두 개를 활용해야죠. 어디에? 바로 여기 스탠드에서 run으로 내려가는 자, 이 도로 보시면 자, 내릴게요. 컨디션 이런 게 있어요. 상태가 어떤 상태일 때 가느냐. 자, 플러스 눌러주시고 스피드가 greater 커요. 영보다 영은 좀 그렇고요. 영 점 영일 정도로 할게요. 왜? float이기 때문에 어, 살짝 여유를 좀 준 겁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가 정지했을 때도 한번 해봐야죠. 자, 정지했을 때 추가했습니다. 자, 컨디션 플러스 해주시고요. 자, 스피드 이번에는 less를 할게요. 어떻게? 영 점 영일. 자, 이 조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그 any state에서 dead라는 건요. 자, 요거는 플러스 눌러주고 스피드가 아니죠. 그냥 dead라는 트리거가 발동이 되었을 때, 그래서 여기에 넣는 값이 없습니다. 음. 신호만 주면은 알아서 들어간다. 자, any state 때문에요. 스탠드일 때나 run일 때나 상관없이 이 조건만 맞으면 dead가 실행되는 거예요. 이 점 확인해 주시고요. 자, 한 가지 또 중요한 점, 지금 우리 투디 애니메이션이죠. 셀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요거 이 blending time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자, transition duration이란 건데요. 이건 보통 이제 쓰리디 애니메이션에서 뭐 이제 복잡한 그런 애니메이션이 조금 더 부드럽게 바뀌기 위해서 넣어주는 타임인데 굳이 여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영 해주시거나 영 점 영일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확 줄여주고요. 그리고 자, 나가는 타임. 자, has exit time 했는데 이거는 이 스탠드 애니메이션에 한번 다 끝나고 그때 바꿀게, 그 이야기인데요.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바꿔주세요 라고 하기 위해서 요거는 체크를 해제해 주세요. 체크 해제. 음. 마찬가지로 체크 해제. 요것도 체크 해제. 아, 이건 이미 되어 있네요. 그쵸? 좋습니다. 네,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영 점 영일, 요것도 영 점 영일.
이렇게 한 번씩 다 확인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has exit time이 체크 해제, transition duration이 영 점 영일 혹은 영, 그리고 컨디션 잘 맞는지 서로 확인하는 작업 한 번씩 꼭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완성을 해봤으니 일단은 그냥 간단하게 테스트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메이터 창을 여기다 둘 거고요. 자, 이렇게 한번 줌하고 실행을 해볼게요. 자, 지금 기본 상태가 스탠드이기 때문에 지금 스탠드 애니메이션이 잘 실행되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애니메이터에 이 파라미터 스피드를 값을 한번 일로 줘볼게요. 일. 오, 일로 주니까 자, 상태가 바뀌었죠? 뭘로? 런으로 바뀌었습니다. 오, 그래서 잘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상하 좌우 움직여볼게요. 상하 좌우. 오, 좋아. 이제 뭔가 좀 게임 같네. 그쵸? 근데 여기에서 무언가 이제 몬스터한테 많이 얻어맞아서 죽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dead 요거 체크할 겁니다. dead trigger 땅 쌌다. 자, 그럼 이렇게 할 겁니다. 되었나요? 자, 확인되었습니까? 자, 여기까지 어, 잘 된 것 같고요. 근데 dead는 딱 한 번만 실행되면 되거든요. 어? 자, 그래서 이거 반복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약간 조금 이 애니메이션 asset을 바꿀 필요가 있겠네요. 자, 일단 잘 되는 거 확인했으니까요. 나가보시고 애니메이션 가서 방금 이 dead 애니메이션 선택해 봅시다. 그러면 여기 loop time이라는 게 있어요. 아, 계속 돌리겠다 그 의미인데요. 자, dead만큼은 체크 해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고 dead 체크하시면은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아, 좋군요. Very good. Nice. 네, 됐습니다. 자, 우리가 수동으로 지금 파라미터를 조정을 해서 지금 애니메이션을 바꿔보았는데요. 그럼 이번엔 이거를 어떻게 하죠? 이번에는 코드로 바꿔봐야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드는 역시나 late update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input 벡터는 여기 업데이트에서 수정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서 우리는 또 이제 애니메이터를 써야 할 텐데요. 지금 애니메이터 있나요? 없죠. 그래서 또 한번 애니메이터라고 줍시다. 애니메이터. 초기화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요. 초기화. 자, 처음에 여러분들 코딩하실 때 이 component를 가져올 때요. 자, 선언은 했지만은 이 초기화를 가끔씩 어, 빼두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거 초기화 잊지 마시고요. 초기화 끝난 후에는 자, late update에서 이 변수 가지고 옵시다. 우리가 지금 파라미터 뭘 가지고 있죠? flute하고 trigger 가지고 있죠. 근데 지금 죽는 이벤트 벌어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오로지 스피드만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set 이라고 하시고요.
float죠. 그 스피드라는 파라미터는 사실 float 형태이기 때문에요. 똑같이 타입 맞춰줍시다. Float. 자, 함수니까 열고 닫고 해주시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인자값이 있는데요. 첫 번째 값은 그 파라미터의 이름입니다. 스피드였죠. 대소문자 가립니다. 대소문자 틀리면은 안 먹혀요. 철저하게 꼭 잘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들어갈 숫자값 넣으면 되겠죠. 근데 숫자값, 자, 생각해봅시다. 우리는 지금 이 input 벡터 있잖아요. 요거에 크기만 있으면 돼요. 크기만 주면 되기 때문에 input 벡터에 뭐 x를 준다거나 y를 준다거나 그러시면 안 되고, 그냥 이 벡터 자체의 크기만 보고 싶을 때 점 찍고 m만 한번 쳐보시면은 자, magnitude라는 게 보입니다. 자, 영어지만은 한번 읽어볼게요. Returns the length of the this vector. 아, 벡터의 길이 오로지 순수하게 크기만 갖고 있는 속성입니다. 자, 요걸 넣어줄게요. 그러면은 뭐 이게 대각선이든 아니면 그냥 일직선이든 그거랑 상관없이 순수하게 크기만 네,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요. 그 크기의 값을 스피드에 넣어주고, 그러면 여기 값이 바뀌겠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왔다 갔다 네, 애니메이션 상태가 바뀔 겁니다. 되었으면은 모두 저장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고생하셨죠? 고생하신 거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자, 위쪽 메뉴 파일 가시고 save 한번 하실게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파일에서 save project까지 하셔서 같이 S까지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실행을 눌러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잘 움직이고 있죠? 한번 이렇게 움직여 보면서 지금 스피드의 값이 움직이는 거, 자, 잘 확인되어 있습니까? 좋아요, 좋아요. 네. 두면은 이렇게 하고 떼고 영, 떼고 영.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캐릭터가 네, 귀엽게 잘 움직이고 있는 모습 확인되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애니메이터 하나를 이제 만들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 어, 제가 제공해드린 sprite 보시게 되면은 자, 플레이어가 하나입니다. 보시면은 farmer 원도 있고요, 뭐 투도 있고 쓰리도 있고 다양하게 있죠. 그럼 이 다양한 것들을 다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애니메이터를 만들어낸가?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재활용하는 자, 방법을 이번에 특별히 한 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farmer 원이라고 하는 자, 이 캐릭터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애니메이션부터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똑같이 자, dead는 dead끼리 해서 따로 이렇게 애니메이션 만들어 주시고요. 자, 애니메이션 폴더 들어가서 이름은 똑같이 하지만 numbering은 좀 다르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른 것도 자, 다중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애니메이션 다 만들어 보아요. 자, 이렇게 만들고 다시 애니메이터 보시면은 아, 이런 식으로 새롭게 생겨난 상태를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자, 요거는 필요 없습니다. 과감하게 자, delete 키나 우클릭 하셔서 delete 하셔서 삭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항상 유지해요. 여기 있는 거를 바꾸느냐? 아닙니다. 자, 새롭게 우리는 애니메이터를 만들 겁니다. 자, 그래서 애니메이션 폴더로 한번 가봅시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애니메이터는 자, 에이씨 플레이어란 건데요. 여기에서 자, 플러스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자, 중간쯤 보시면은 애니메이터 Override Controller라는 게 있습니다. 어? Override. 자, 이거 한번 클릭해서 새롭게 에이씨 플레이어 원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자, 조금 inspector가 달라요. 그쵸? 네. 그래서 보시면 컨트롤러 어떤 거를 재활용할 것이냐, 자, 어떤 걸 override 할 것이냐, 즉 그건데요. 요거를 에이씨 플레이어로 이렇게 자, 덮어 씌워 줍니다. 지금 override라고 되어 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태하고 transition, 저 우리가 힘들게 만들어 놓은 이런 것들은 그대로 현상 유지를 하고 거기 이 상태에 자, 모션 연결되는 것만 따로 이렇게 override를 해버리는 겁니다. 쉽죠? 그래서 구조가 똑같고 애니메이션 다른 것들은 보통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터 Override Controller를 쓰는 겁니다. 좋아요. 그럼 여기에서 자, 우리가 방금 만들어 두었던 자, 플레이어 일 해당하는 애니메이션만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오리지널은 자, 플레이어 영, 자, override는 플레이어 일 이렇게 바뀌었고요. 자, 그러면은 요거 살짝만 한번 테스트 해볼까요? 자, 플레이어 그대로 컨트롤 D로 한번 복사해서 네, 플레이 일이 됐죠. 살짝 옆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sprite renderer는 굳이 건들 필요 없습니다. 왜? 어차피 sprite renderer는 이 애니메이터가 갱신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에이치 플레이 원 방금 만든 거, 자, 이렇게 컨트롤러 안에 집어넣어도 됩니다. 오, 그래요. 네, 애니메이터 Override Controller도 이 칸에 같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해서 자, 이 상태를 한번 실행을 해 보면은 야, 오호, 정말 쉽게 자, 다른 애니메이션도 적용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아, 좋아요. 깔끔하죠? 자, 이렇게 해서 애니메이션과 그리고 애니메이터 Override Controller까지 자, 같이 함께 배워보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양한 이제 sprite 형태라도 일단 애니메이터 한 번만 딱 잡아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만들기 쉽다. 네, 그렇게 한번 알려드렸고요. 그래서 애니메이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그럼 또 이제 자, 다음 단계. 이번에는 슬슬 자, 맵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